방탄소년단 진, The Astronaut, 샤잠 재팬 110일 연속 1위, 샤잠킹. 방탄소년단, BTS, 진이 일본 음악 시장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모으며 글로벌 인기를 빛냈다. 진이, The Astronaut, The Astronaut, 은 글로벌 최대 음원 검색 플랫폼 샤잠, 일본 차트에서 110일 연속 1위를 차지했다. 지난해 10월 28일 발매된 The Astronaut, 은 샤잠 재팬 TOP200 차트에서 2위로 진입, 이후 줄곧 1위를 기록하며 현재까지 110일 연속 기록을 세우고 있다. 이 기록은 K-POP 아티스트가 세운 두 번째 연속 1위 최장 기록이다. 현재까지 최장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곡은 204일 동안 연속 1위를 차지했던 Yours, Yours로 이 또한 진이 솔로 OST다. 진이 일본에서의 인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실감케 한다. 2021년 11월에 발매된 Yours는 차트 진입 후 3일 만에 TOP10 내에 등극, 이후 현재까지 총 463일 동안 TOP10 내에 머물며 대체불가 인기를 입증했다. 일본에서 진이 받는 사랑은 샤잠 재팬에서의 솔로곡 수치로도 확인할 수 있다. 2월 16일 기준 샤잠 재팬에서 진이, The Astronaut 2위, Yours가 2위를 나란히 차지했으며 Awake, Awake가 50위, Epiphany, Epiphany가 52위, Abyss, Abyss가 65위, 이밤 2 69위, 슈퍼참치가 90위, 이 196위를 차지하며 진이 솔로곡들이 모두 샤잠 재팬 탑 200에 차트인하는 성적을 거뒀다.
문, 문.
진은 샤잠킹이라는 별명답게 일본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. 진이, Yours는 1240만 샤잠을 돌파하며 K-POP 가수 역사상 가장 많이 샤잠된 노래 1위로 꼽혔으며 진이, The Astronaut 2 765만 샤잠으로 그 뒤를 따르고 있다. 진이 속한 그룹 방탄소년단의 히트곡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는 730만 샤잠으로 진이, Yours와 The Astronaut 다음으로 높은 샤잠을 기록하고 있다. The Astronaut는 샤잠 글로벌 차트에서도 49위로 데뷔 이후 총 35회 1위를 기록했으며 발매 이후 현재까지 단 한 번도 차트에서 내려오지 않은 채 111일 동안의 랭크인을 달성했다. 발매 후 이틀을 제외한 109일 동안 TOP10에 랭크됐다. 샤잠 글로벌 1위를 달성한 K-POP 곡은 진이, The Astronaut과 Yours, 외 방탄소년단의 Dynamite, Life Goes On, Life Goes On, Butter, Butter, 밖에 없다. 진은 글로벌 1위를 달성한 5곡에 모두 이름을 올렸으며 그 중에서는 솔로곡을 2곡 보유한 유일한 아티스트가 됐다.